안녕하세요. 오늘은 임대사업용 다중다가구주택 7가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인천시 중구 운남동 1560-7외 6필지이며 각 대지 면적은 339.7제곱미터, 1560-8은 대지 면적 383제곱미터, 1562는 대지 면적 382.7제곱미터. 앞에 보이는 건물로 기와 지붕으로 되어 있으며 7가구가 모여 있고 전면 3가구, 2열은 2가구, 3열도 2가구. 운남동 1562-1 대지 면적은 342.3제곱미터이고 1562-2는 대지 면적 318.8제곱미터, 운남동 1562-7은 대지 면적 324.2제곱미터, 임대사업용 총 7가구이며 6가구의 룸은 각동 24실로 구성되어 있고 임대사업용으로 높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으며 지역 특성상 회사 등으로 여러 개 호실 임대차로 이용하는 곳이 많고 임대주택이 한 곳에 모여 있어 나름 이용하는 고객의 입장에서는 직원들의 편의를 제공해주는 입지입니다. 향후 영종도는 국제도시로서의 면모로 탈바꿈할 것이고 국제도시로서의 발전 가능성은 무한한 지역입니다. 지금처럼 현금 수입원으로 안정맞춤인 본 수익성 건물은 투자 대비 높은 수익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공실은 없는 상태이며 본 수익성 건물은 현재 소유주님이 직접 건축을 하시고 운영을 초창기부터 하셔서 지금은 탄탄한 기반을 닦아 놓으셨습니다. 건축도 사면 대리석으로 현재도 새것 같으며 지붕 또한 기와로 방수는 물론 밑쪽으로도 아주 아름다운 건물입니다. 가격은 총 77억이며 현재 수입은 5,600만원에서 5,800만원 사이로 총 보증금은 2억 내외입니다. 본 건물은 소유주의 사업장 이전과 개인 사정으로 매도를 의뢰하여 소개하는 현금 수입원으로 좋은 물건입니다. 지번이 공개되어 있으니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